자, 이제는 출제 경향 확인 문제로 넘어가서 첫 번째 파트인 정보통신 시스템의 구성에 나와 있는 출제 경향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정보통신 시스템의 분류에서 데이터의 전송 시스템. 우리가 이제 전송계가 있고 데이터 처리계가 있죠. 전송 시스템에 포함되지 않는 거. 한마디로 처리계에 속한 걸 골라라 이 말이죠. 뭐예요? 중앙 처리 장치는 데이터 처리계에 속합니다. 자, 1번에 나와 있는 데이터 단말 장치 DT죠. DT. 자, 2번에 나와 있는 통신 제어 장치 뭐예요? CCU죠. 3번에 나와 있는 데이터 전송 회선도 정보통신 시스템 분류에서 데이터 전송계에 속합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통신 제어 장치 CCU의 설명으로 틀린 거 그랬네요. CCU의 기능이 다양하죠. 자, 1번 다수의 통신 회선과의 사이에 데이터의 송수신을 수행하고 전송 속도와 컴퓨터의 처리 속도 차를 보완한다. 이거 정확히 맞아요. 여러분들 컴퓨터의 처리 속도는 빠르죠. 예, 근데 이제 데이터가 주고받는 이제 속도, 오는 속도는 좀 느려요. 그래서 컴퓨터의 부하를 좀 줄이기 위해서 뭐예요? 통신 회선과 컴퓨터 사이에 어떤 기능들을, 컴퓨터가 해야 될 기능들을 도와주는 대표적인 장치가 CCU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말은 맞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2번 주변 장치를 제어하고 기억 장치와 데이터 전송을 수행하게 하는 장치. 여러분들 이게 대표적인 게 뭐예요? CPU 중에서, CPU, 중앙처리 장치 중에서 제어 장치죠. 이 제어 장치가 주변 장치를 제어하고 특히 이제 데이터 같은 걸 기억 장치에 데이터를 저장도 하고 불러오기도 하는 명령을 내리는 곳이 제어 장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어 장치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요. CPU 내에 제어 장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CCU가 아니죠. 답은 2번이고요. 그 다음에 통신 회선과 정기적인 인터페이스, 통신 회선과의 접속, 절단 제어 등의 기능이 있는 것이 CCU예요. 그 다음에 데이터의 처리에 따라서, 자, 요거는 이제 뒤에 가서 더 자세하게 배우게 되는데, 비트 버퍼 방식이 있고요. 문자 버퍼 방식이 있어요. 그 다음에 블록 버퍼 방식이 있습니다. 예, 메시지 버퍼 방식. 이게 메시지를 어떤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들인데, 이 뒤로 갈수록 단위가 커요. 그래서 CCU가 어디까지 일을 처리해 주냐에 따라서 나머지 일은 컴퓨터가 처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것보다는 이거, 이것보다는 이거, 이것보다는 이렇게 처리해 주는 방식이 CCU가 더 많이 일을 해주는 거예요. 컴퓨터의 부담을 줄여주는 방식이죠. 그래서 CCU 장비가 좀 더 고가인 CCU가 해주는 기능들입니다. 그것도 나중에 뒤에서 배우게 돼요. 그래서 이런 4번 같은 문장은 맞는 겁니다.
자, 이제는 출제경향 두 번째 파트예요. 통신 처리 방식에 나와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1번 문제입니다. 정보 처리 과정에서 데이터의 처리가 컴퓨터에 의해서만, 사람이나 기계의 도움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이루어지는 시스템, 뭐라고 해요? 온라인 시스템 이렇게 말을 하죠. 자, 2번입니다. 정보통신 시스템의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자, 우리가 정보통신 시스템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제일 처음에 DT 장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DC죠. 그 다음에 이제 전송회선이 나오죠. 이것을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통신회선이에요. 통신회선이라고 사실은 좀 불러야죠. 그 다음에 이제 DC 장비가 오고요. 그 다음에 CCU가 온다 그랬죠. 그 다음이 이제 호스트 컴퓨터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외우시면 되는데, 우리가 여기까지 데이터를 전송하는 데이터 전송계가 됩니다. 데이터 전송계가 되고요. 전송되어 온 데이터를 변환하고 생성하고 저장하는 이런 장치를 데이터 처리계라고 하죠. 데이터 처리계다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전체 정보통신 시스템을 뭐 네 가지만 써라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 둘 통신 회선까지 해서 셋, 넷, 다섯 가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네 가지로 축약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통신회선과 DC를 전송회선이라고도 불러요. 전송회선. 이렇게 한꺼번에 부를 때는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통신회선하고 전송회선을 혼합해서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구분할 필요는 없는데, 혹시라도 정보통신 시스템을 네 가지만 전체를 적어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적기도 뭐하고, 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적기도 뭐하잖아요. 그럴 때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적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섯 가지로 적어라 그러면 정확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2차 시험 필답에 가끔 나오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좋겠죠. 자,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1번에 컴퓨터 상호간을 통신회선으로 접속하여 정보 처리를 하는 오프라인 시스템. 이런 시스템을 뭐라고 해요? 온라인이라고 하죠. 사람의 개입이 없이 통신회선으로 다 처리가 되잖아요. 이런 것을 온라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1번이 틀렸죠. 자, 2번은 이용자와 통신 시스템에서 데이터의 입출력을 담당하는 데이터 단말기가 있다. 데이터 단말기 뭐예요? DT죠. 그 다음에 컴퓨터 상호간을 통신회선으로 접속하여 정보의 가공이라든지 처리, 저장. 이 가공이 변환 아니겠습니까? 변환? 변환 또는 가공. 이게 뭐예요? 데이터 처리계죠.
처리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 단말기 또는 컴퓨터의 상호간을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어떤 목적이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연결하는 정보 전송 회선으로 되어 있다. 이게 이제 정보통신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설명한 내용이죠. 틀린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